자, 나이스. 껌을 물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조사랑은 오늘 지난 130편 동영상에서 예고한 바와 같이 짬뽕 스위벨채비의 운용요령에 대해서 몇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진천에 있는 형제낚시터로 나왔습니다. 짬뽕 스위벨채비의 채비 세팅 방법은 제 130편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찌 맞춤과 바늘 목줄 체결하는 방법, 그 수심 측정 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일 하단에 스위벨입니다. 저는 오늘 낚싯대에 28대인데요. 여기는 잉어, 잉붕어, 향어가 아주 잘 붙는 그런 낚시터입니다. 그래서 채비를 좀 튼튼해야 됩니다. 원줄은 모노 2호를 썼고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 스위벨은 0.5g 짜리를 이렇게 맨 하단에 핀클립에 걸었습니다. 이 스위벨하고 본봉돌과의 간격은 30cm로다가 두었습니다. 여기는 손맛하기 때문에 그래서 30cm가 좋다고 30cm의 간격을 두고 세팅을 했고요. 그 위에 이렇게 찌맞춤용 유동 홀더에 편동을 감아서 찌를 맞췄습니다. 찌는 주야 겸용으로서 부력은 3.75g 나갑니다. 길이는 80cm고요. 찌맞춤은 낫케미 오모 하단에 딸깍 맞춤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낚시할 때는 수면으로 이 두 마디를 내어놓고 낚시를 하겠습니다. 한 마디를 내놓는 게 원래는 좋은데 바닥에 슬러지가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몇 번 떡밥을 던지고 하다 보면은 붕어들이 몸짓을 해서 가라앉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두 마디를 내어놓고 낚시를 하다 보면은 슬러지가 청소가 되면서 한 마디 정도 이렇게 수면으로 나오게 돼서 정상적으로 이렇게 낚시를 하게 되겠습니다. 찌맞춤 할 때에는 이렇게 스위벨만 달고서 찌맞춤을 합니다. 여분의 스위벨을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찌맞춤을 하고, 체결이 안 되고 처음 낚시할 때 같으면요, 그냥 여기다 직접 목줄을 연결하면 되겠지만은 이미 사용하던 목줄 바늘이 있으면은 요거를 제거를 하고, 왜냐면 스위벨 무게는 똑같으니까 제거를 하고 여기다 끼우면 됩니다. 항상 이렇게 여분의 빈 스위벨, 목줄이 체결되지 않은 스위벨을 가지고 다니면 좋겠습니다. 찌맞춤이 끝나면 이렇게 사용하던 목줄 바늘이 달린 스위벨을 갖다가 이렇게 끼워서 그대로 떡밥 달고 낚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간편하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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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짬뽕. 오래간만에 작은 놈 하나 나왔습니다. 뭐 나머지야 뭐 일반 스위벨 채비 낚시하는 거라 대동소이 하니까 그대로 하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본봉돌이고, 본봉돌하고 스위벨과의 그 거리를 30cm 정도 줬다는 거. 수심 측정용으로 다 사용한 유동 홀더는 본봉돌부터 위로 찌개리 정도 위로 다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 낚시 그 원줄 그 텐션을 유지하기도 하고, 또 이제 부력을 갖다가 분산시키는 그런 효과도 얻기 위해서 이렇게 위로다가 찌 방향이지, 그러니까 찌 쪽으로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낚시를 하게 되겠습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처음에 초기 집할 때에는 양바늘에 모두 큼직하게 떡밥을 달아서 이렇게 집어용 떡밥을 달아서 붕어가 찌를 건들 때까지 집어를 해줍니다. 찌에 붕어들이 건드리는 신호가 오면은 그때부터는 떡밥을 작게 답니다. 붕어가 떡밥을 먹는 신호가 찌에 감지가 되면은 긴 목줄 바늘에는 이렇게 작게 이렇게 메주콩 할 만하게 이렇게 답니다. 그리고 짧은 바늘에도 이제 이때는 작게 답니다. 똑같이 집어가 이미 됐기 때문에 크게 달 필요는 없고, 집어가 형성된 거가 또 빠져나가면 안 되니까 계속 붙들어 두기 위해서 집어제도 이렇게 소량을 계속 투척을 합니다. 채비 투척은 스위벨을 잡고 던져도 되고 본봉돌을 잡고 던져도 됩니다. 본인이 편리한 대로 잡고서 투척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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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nice 짬뽕. 와, 엄청 쳤어요.
힘들겠고. 자, 희한한 놈입니다. 몸통이 향어인데 수염이 달렸어요. 호호, 신기하네. 수염. 몸통이 향어입니다.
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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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똥. 그렇지, 나이스. 짬뽕. 와.
잡혔냐, 안 잡혔냐. 이거 좀 자꾸 낮아서 안 돼. 자, 몸통을 찍어준 잉어입니다. 우와, 몸통을 찍어준 잉어.
Nice, nice, nice.